샬롬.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요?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을 누리며 샬롬의 평강을 누리며 살고 계시는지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7일째 날입니다. 수요일. 지난주에 사순절을 시작하는 제 수요일에 여러분과 첫 만남을 가졌는데 2022년도 사순절을 어떻게 우리가 지낼 것인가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순절의 그 경건한 시간을 어떻게 우리가 좀 더 경건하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지낼 수 있을까 하는 과제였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기도로 사순절을 지내자고 말씀드렸고, 둘째는 절제, 금식을 통해서 절제의 삶을 40일 동안 우리가 실천해보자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6번의 부활주일 이전까지 6번의 주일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 주일을 우리가 준비된 주일 예배로 예배를 드려보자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 그 첫 번째 우리가 실천해보자 했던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 기도를 안 한다, 기도를 전혀 안 한다 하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믿는 크리스찬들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조차도 기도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 믿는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의 기도가 세상의 기도 혹은 다른 종교인들의 기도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와의 친밀한 교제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친밀함으로 교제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시하는 것은 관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크리스찬으로서의 삶은 예배의 삶인데 예배도 관계인 것입니다. 예배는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첫째는 공예배, corporate worship, 우리가 주일날 드리는 그러한 corporate worship, 공동체로서 함께 드리는 예배를 말하고, 또 다른 하나는 individual worship, 개인 경건의 삶, 개인 예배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양면이 다 중요한데 그 두 가지에 다 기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공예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표기도, 회중기도가 들어가 있고요. 개인 경건의 삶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일대일의 관계를 맺고 그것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 기도와 말씀과 개인 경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또 유지해 갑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가는, 유지해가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부모가 자녀들과 대화를 원하듯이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와 관계를 형성하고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기도는 과연 무엇일까? 이것에 대한 질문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 동안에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깊이 있게 심도 있게 우리가 나눌 수는 없겠지만 간단하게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분 중에 이 시대 가장 훌륭한 영성학자 중에 한 분인데 리차드 포스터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영성에 대한 또 훈련에 대한 영적 훈련에 대한 책들을 많이 썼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기도라는 책입니다. 리차드 포스터는 기도라는 책을 통해서 기도를 세 부류로 분류합니다. 하나는 안으로 향하는 기도, 두 번째는 위로 향하는 기도, 세 번째는 밖으로 향하는 기도. 이렇게 방향을 생각해서 세 가지의 기도로서 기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 안으로 향하는 기도가 먼저 선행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 안으로 향한다는 것은 포커스가, 초점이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있는 것, 자신의 내면을 변화시키기 위한 기도인 것이에요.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대표적인 것은 고백과 회개의 기도일 수 있습니다. 나의 죄에 대한 고백을 하고 죄사함에 대한 회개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의 내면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안으로 향하는 기도. 그리고 이 기도는, 안으로 향하는 기도는 단순해야 됩니다. 부모가 마치 아이들과 대화할 때 아이들에게 그 복잡한 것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단순하게 부모와 대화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내면의 변화를 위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단순해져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모습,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위로 향하는 기도입니다. 위로 향하는 기도. 이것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찬양을 통해서, 감사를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구하는 기도가 바로 위를 향하여 하는 기도입니다. 세 번째로 밖을 향하여 드리는 기도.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간구의 기도라고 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내가 갖고 있는 소원, 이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입니다. 근데 나의 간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간구도 함께 드릴 수 있는 것이에요. 이것을 보통 우리는 중보기도라고 부릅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중보기도는 사랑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기도 제목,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그들을 사랑한다는 것에 대한 가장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보통 간구, 내 소원을 아뢰는 것, 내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너무 어린아이 같은 좀 영적 수준이 낮은 기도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도 제목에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영적 수준이 낮다거나 영적으로 올바르지 않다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또 한 가지 밖으로 하는 기도 중에는 권세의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선포하는 기도라고 하죠. 치유하는 기도, 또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하는 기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기도한, 간구하고 중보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아뢰는 것이지만, 이 선포하는 기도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을 향하여 선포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어떤 것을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를 사용해서 어떤 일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 하나님의 약속대로 언약대로 나타나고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선포하고 명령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안으로 하는 기도, 우리의 내면의 변화를 위한 기도죠. 또한 위로 향하는 기도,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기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 묵상하는 기도, 감사하는 기도, 또 밖으로 하는 기도. 이것은 우리의 간구를 아뢰고 다른 이들의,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 간구를 우리가 대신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선포하는 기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러한 이론들, 기도는 어떤 것인가? 제가 리차드 포스터가 정의하는 그 세 가지 방향성을 갖고 정의한 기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다르게 또 이론적으로 해석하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런 이론들을 우리가 알고 이해하고 깨닫는 것, 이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스스로 한번 질문하길 바랍니다. 나는 기도를 하고 있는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죠. 기도 안 하는 크리스찬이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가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성경에 제시된 개인 기도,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위한 개인 기도의 모습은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골방 기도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시 기도입니다. 무시로 하는 기도. 마태복음 6장 6절에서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셨습니다. 골방 기도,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골방이란 우리가 단어적으로 보면은 어떤 공간적인 의미를 갖고 있지만 사실은 공간적인 의미라기보다는 골방 기도는 하나님과 일대일로 친밀한 가운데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시간과 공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 제일 먼저 시작했던 것이 예배죠. 주일 예배를 드리고 수요 예배를 드리고 또 한 가지 시작한 것은 새벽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저에게는 골방 기도가 새벽이 제일 좋은 시간입니다. 요즘 교회적으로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공간, 저희 집에 있는 제 오피스 겸 서재인데 이곳에서 저는 골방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위해서 1대1의 기도인 것이에요. 여러분의 골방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골방은 언제입니까? 각자가 자기 나름대로의 그 주님과 친밀함을 유지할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과 그 기도하는 때를 내 삶에 오늘 하루에 가장 귀중한 시간, 가장 나에게 필요한 시간으로 우리가 우선권을 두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은밀한 중에 듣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또 에베소서 6장 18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항상. 이것은 무시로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항상 어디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또는 운전하는 중에 항상 주님, 성령 안에서 주님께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들이 골방 기도든 무시기도든 이 기도의 삶이요, 중요하다는 것은 우리가 압니다. 근데 왜 안 됩니까? 훈련이 안 돼서 그런 것이에요. 훈련이 필요합니다. 운동선수나 어떤 기술의 장인들을 보면요, 자기가 가장 많이 쓰는데 그 신체 부위에 뭐가 생깁니까? 굳은 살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골프 선수는 손에 굳은 살이 생기고 망치로 못을 만드는 장인도 손에 굳은 살이 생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적인 삶도 영적인 굳은 살이 생겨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영적인 성장이 어느 날 갑자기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차차 시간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훈련해 나갈 때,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때 우리는 영적인 굳은 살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 영적인 굳은 살이 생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드린 기도의 삶, 개인 경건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이 기도의 삶, 골방 기도, 또 무시로 하는 기도, 성령 안에서 무시로 하는 기도, 이 모든 기도의 삶이 우리 자신이 스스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훈련시켜서, 우리 자신을 훈련시켜서 기도의 굳은 살이 새김으로 우리가 일평생 이 기도줄을 놓지 않고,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골방 기도로 또 무시로 기도하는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절제, 금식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